감정에 압도당하면 사실조차 부정합니다. 허나 부정은 사실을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 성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제가 마음에 들면 해주세요. 김장 김치열사. 과연 플레이 찍을 수 있을까? 당연하지. 여러분, 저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 있는 이 원딜이랑 서폿이 수학을 못했어요. 그래서 게임을 안 했습니다. 보이시죠? 딜 일량 오천, 칠천? 근데 성시훈 일 데스로 막판 quadra kill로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경기로 깨달았어요. 아, 롤은 혼자 하는 거구나. <laughs> 내가 장난삼아서 이제 내가 페이커였으면 내가 도선생님였으면 게임 이겼다 이렇게 얘기했죠? 진짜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플래티넘 갑니다. 남은 두 시간 반 플레 찍겠습니다. 큐. 내 플레 가는 관문에 재물이 나왔군요. 노랑머리. 어? 어? 아! 와, 핸디캡! 핸디캡. 뭐, 뭐, 뭐라고 이즈리얼? <laughs> 야, 이즈. 너 그 말 후회하게 해줄게. 하, 이 게임 승리 각 나왔어요. 제대로 갑니다. 노플. 될 것 같은데요? 히히히. 잡았죠? 이것이 바로 아트록스! 아이고, 우리 팀원분들 또 게임 재밌게 하려고 그러는구나? 아이, 다 이즈. 잡았죠? 아트록스! 잡았죠? 아, 야. 아, 야. 아니, 누가 나한테
님 에이치엠 못하지 않았음. 제드, 이렐리아, 야스오, 아트록스 이런 거 함?
합니다. 아, 예. 아, 예. 아니, bottom 또 줘? 아니, 내가 왜, 왜 내 킹 bottom 맨날 줘? 아, 진짜. 띵. 이거 야쏘 잘 마크했으니까. 아니, 베인이 앞전에 그거를. 띵. <laughs> 그렇스. 어이, 유튜브 감사해요. 솔킬 따이고 팀이 다 한 거 다 먹고 자기 잘한 척하네. 아, 리얼리 이즈가 뭐였노? 이즈 리얼 잘한 거야? 야, 팀원 다 욕한다 이제. <laughs> 오지마. 오지 말라고. 아, 닉네임 때문에 그렇다고 오지마. 뭐야? 뭐야? 어, 큰일 났는데? 아, 이거 그럴 수 있죠, 팀원들. 괜찮습니다. 띵.
おい、どこを見ている？
뭐야, 이게? 이렇게 돼 있어? 아, 우리 bottom이 또 지고 있구나. 띵. 이런. 근데 뭐 매번 있는 일이라. 음. 정글! 아, 예. 그. 아, bottom 또 지는구나. 뭐 맨날 매번 거야 보는 거야. 어, 뭐 하루 이틀 보는 것도 아니고. 저 열, 열 판 중에 아홉 판 bottom 터졌어요. 아, 편하게 하세요. 이길 게임 이겨요. 띵. Nice. Nice. This is eight drugs.
Nope.
뭐 어디 갔어?
현피 뜨자!
어? 넘어간 척 하면서 낚시. 이게 바로 나. 소주 드셨나? 소주 먹었다 했는데? 술 먹으면 실력은 똑같은데 저게 문제구나. 와, 혼자 채팅을 저렇게 치네. 와, 대단하다. 약간 탐구 심리학 같은 느낌인데? 띵. 하차! 또 시작하는군요. 음, 좋아요. 매일 보는 광경이에요. 띵. 어, 바드님. 어, 피업 정말 좋네요. 우리 바드님은 게임 안 하신대요. 어, 매일 보는 장면이에요. 네. 정신은 안 당하려고 또 여기 이따가 또 살짝 이동하셨네요, 바드님. 바드님 일어나세요. 바드님. 아유, 따봉 바드님. 음. 아. 아. 우. 아, 아. 우. 아. 어, 예. 아, 예. 아, 예. 노궁. 아, 예.
흐차! 띵! 유도될 거 하나도 없죠?
못 맞췄지롱.
스킬 피했죠? 피해버렸죠? 가뿐하게 딱 피하는 척하면서 맞은 다음에 으차! 어, 뭐.
펀치!
오이 오이 자크! 숭빵빵빵빵빵빵빵빵빵 하차! 덜덜덜 덜리기 하차차. 하차! Good! 하차! 하차! 어? 하차! 잡았죠? 아트록스! 나 이제 깨달았어. 드디어 알았어. 플레 다이아 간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진짜로. 플레 다이아 가는 방법? 보이죠? 육영영 공일육 일이이공공. 팀은 주면 돼. 띵. 뭐야? 왜 이렇게 약해? 아니 아니 삼 일째? 아니 이거 비에프 야 이거 진짜 트롤이다 이거는. 아니 이거 말이 돼? 아 에이디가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거 new meta 온 거 아니야 여러분들? 띵. 어? 아트 죽어도 top 가네. 오! 롤이라는 게 참 신기해요 여러분들. 롤은 오 대오 게임인데 지금 주변에 네 명밖에 없어. 상대는 다섯 명이야. 그럼 안 싸워야 되는데 싸우고 나서 그 한 명을 욕해. 이게 뭐야? 그러니까 운영할 줄 모른다니까. 그냥 안 싸워주면 좋. 거기서 이득 보는 건데. 진짜 어이없어. 야 버프가이키 와! 이거 선 넘었다 저거. 아테아라 마지막이다. 갑니다. 예, 예. 저런 애들이 있어요. 꼭 자기가 뭐든지 다 맞다고 생각하는 애들. 저거 먹을 수 있어 쟤네? 아니 저 테리어서 사이드를 가야 되는데? 아니 늦는 게 아니라 챌린저 천정형님이 테리다가 사이드 가는 거라고 했는데 테리 쓰면. 근데 팀원이 사 대오 싸우면 힘잘못이라고 옳은 판단하래요. 띵! 사 대오 유도해야 함. 오 대오 해줄 필요 없음. 오 대오 하는 것보단 사 대오가 좋지 않을까요? 그럴 수 있지.
음... 계속 들어보겠습니다. 형, 그럼 내가 텔 있는데 형, 형이랑 합류하는 게 맞아? 팀이 잘리는 게 잘못 아닐까? 참다 참다 형 내가 말하는 건데 한 명이 밀고 네 명이 대치하는데 네 명이 싸우다가 잘리면 아트 탓을 하는 게 맞는 걸까 형? 나 피드백 해주는 챌린저 형들한테 다 물어볼 테니까 형은 지금 내가 텔이 있고 사이드를 미는데 형한테 합류 안 했다고 화를 그렇게 낸 거잖아? 굉장히 이 악물었거든요 여러분들? 텔이 있고 <laughs> 사이드를 미는 건 당연한 건데 텔 있으면 늦게 와지니까 합류해라. 이게 무슨 소리야 형 대체. 그러면서 나 욕하던데. 팀이 텔이 있다. 그럼 사이드를 간다. 그럼 네 명이다. 네 명은 사이드를 밀 수 있게 대치한다. 근데 왜 내가 텔 있는데 사이드 가는데 욕먹어야 해? 시전데스의 정글과 에이디를 간 new meta top 때문에 게임이 길어진 거 아닐까? 난 미드 솔킬도 땄는데? 근데 왜 나한테만 욕을 해 형? 롤 방송해 형. 유튜브에 성시훈 검색해줘. 알아? 근데 형 나한테 그런 거야? 위에서 보니까 욕이란 쌍욕은 다 하던데 형 그치? 나 한마디도 안 했는데 내가 잘못했어. 하... 아니야 형. 사람은 원래 상황에 압도되잖아. 감정이 격해지면 그럴 수 있지. 이번 기회로 다른 사람들한테는 그러지 말길. 그럼 재밌게 형. 바이. 자 여러분들, 오늘의 일기. 세상이 온통 빨간색인 사람한테 빨간색밖에 모르는 사람에게 파랑색을 알려준다면 파랑색은 없다고 할 거예요. 반대도 마찬가지겠죠? 사실을 말해도 그게 사실이 아닌 사람에겐 사실이 아니게 되는 거겠죠. 감정에 압도당하면 사실조차 부정합니다. 허나 부정은 사실을 이길 수 없습니다. 부정은 진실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 여러분도 인생에 많은 고난과 역경이 있을 건데 감정에 압도당하지 말고 상황에 압도당하지 말고 옳고 올바른 판단을 해나가는 버릇을 들이도록 하죠. 압도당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여러분, 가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연인 관계든 인간 관계든 롤이든 뭐든, 아니 쟤는 아니 쟤는 왜 저렇게 나쁘지? 왜 성격이 왜 저래? 그 나한테 피해주고 살지? 어떻게 저렇게 이기적이지? 절대로 띠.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왜? 그분은 세상이 온통 빨간색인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란색을 모르는 거죠. 세상이 온통 빨간색인 사람에겐 파란색을 알려줘도 이해할 수 없어요. 다음 두 번째, 빨간색과 파란색을 둘 다 아는데 나쁘게 행동한다? 그건 이해하려고 하면 안 돼요. 애초에 상식을 벗어난 사람이니까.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스트레스 받습니다. 왜? 이해하려고 하면서 스트레스 받고 그 스트레스 통해 내 감정에 구멍이 생깁니다. 그냥 나랑 다른 사람이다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스물네 시간 플래티넘 달성 실패했습니다. 실패한 만큼 롤에서 교훈을 얻어가네요. <laughs> 여러분들, 우리 행복하게 삽시다. One, two, three. 우리 모두 행복을 위하여 잔치열스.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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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